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. 피부가 안 좋아서 클렌징 제품을 바꾸고 세안법을 더 철저히 하셨다고요? 이러한 세안법이 오히려 피부 장벽을 무너뜨리고 홍조나 트러블을 더 유발하기 쉽습니다. 오늘은 알려드릴 피부를 망치는 세안법 세 가지, 이 세 가지만 고쳐도 피부결, 수분감, 트러블이 눈에 띄게 좋아집니다. 먼저 첫 번째, 뜨거운 물 세안입니다. 뜨거운 물로 세안하면 모공이 열려서 더 깨끗해질 거라 생각하시죠? 하지만 그건 착각입니다. 뜨거운 물은 피부의 보호막인 피지막, 지질층, 즉 피부 장벽의 첫 번째 방어선을 녹여버립니다. 이 피지막이 사라지면 세안 후에 당김이 생기고 피부가 붉어지고 민감해지기 시작합니다. 특히 겨울철 온수 세안 후에 얼굴이 달아오르거나 따가우신 적 있으셨죠? 그게 바로 피부 장벽이 손상됐다는 신호입니다. 세안을 할 때는 손등으로 닿았을 때 미지근하다 느껴지는 정도, 즉 한 삼십 도에서 삼십오 도의 미온수가 가장 안전합니다. 자, 두 번째, 과도한 이중 세안입니다. 하루에 두세 번씩 폼 클렌징으로 닦아내는 분들, 특히 남성분들이 많죠. 뽀득뽀득 개운해야 세안이지 하면서 세정력이 강한 제품으로 여러 번 닦는 경우가 있는데, 그 개운함이 바로 피부 장벽이 무너지고 있다는 신호입니다. 클렌징 폼 속 계면 활성제가 피부의 천연 보습 인자를 제거하면 그 피부는 건조해지고 오히려 피지를 과다하게 분비하게 됩니다. 결국 유수분 밸런스가 무너지고 피지 폭발과 트러블이 반복되는 악순환이 생기죠. 세안은 하루 두 번이면 충분합니다. 아침에 미온수로 가볍게 헹군다는 느낌으로 하시면 되고, 저녁에는 약산성 클렌저를 이용해서 한 번만 세안을 해도 깨끗하게 잘 관리됩니다. 마지막 세 번째가 강한 마찰입니다. 각질 제거 패드로 세게 문지르거나 손톱으로 콧망울을 또는 턱 주변을 빡빡 문지르는 분들 있으시죠? 이건 피부를 물리적으로 손상시키는 대표적인 나쁜 습관입니다. 특히 민감성 피부는 이러한 자극에 오히려 염증이 생기고 홍조로 이어지게 됩니다. 세안을 할 때는 벗겨내기에 급급하여 강하게 문지르기보다는 얼굴을 마사지 하듯이 부드럽게 힘을 빼는 게 포인트입니다. 자, 정리입니다. 피부 관리의 시작은 세안입니다. 비싼 화장품보다는 더 중요한 건 올바른 세안 습관입니다. 뜨거운 물 세안, 과도한 이중 세안, 강한 마찰 세안, 이 세 가지만, 이 세 가지만 피하셔도 피부 본연의 장벽이 회복되고 트러블이 확 줄어듭니다. 오늘 세안할 때 꼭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. 나는 과연 지금 피부를 열심히 지우고만 있는지 아니면 안전하게 지켜주고 있는지 말입니다. 지금까지 빛나라 피부과 피부과 전문의 전수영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